아, 이리 와. 여기 봐봐. 응? 곰탱아, 이리 와. 이거 먹어. 곰탱아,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말라서 형편도 없네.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리 와. 자, 먹어. 곰탱아, 어디로 도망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먹어. 닭가슴, 닭가슴살 먹어. 이리 와. 곰탱아, 이리 와. 어디로 가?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밥을 몇 년을 얻어먹고 그렇게, 응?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곰탱아, 이리 와. 이거 먹어. 빨리. 어디 갔어? 빨리 내가 저쪽에 갈게. 얼른 먹어. 빨리 와. 얼른. 내가 갈게. 빨리 와. 곰탱아, 빨리 가서 먹어, 얼른. 곰탱아, 어디 갔어? 빨리 저리 가. 곰탱아, 얼른 가서 먹어. 곰탱아, 빨리 저기 가서 맘마 먹어. 곰탱아. 응? 정말 새끼 하여튼 말랐잖아. 빨리 맘마 먹어. 엄마가 다 부셔놨어. 곰탱아, 어디가? 빨리 가서 먹어. 곰탱아, 고곰탱, 원주곰탱이 말랐잖아. 빨리 닭고기 빨리 먹어. 얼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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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리 가서 닭가슴살 먹어, 얼른. 응? 닭가슴살 먹어. 얼른, 얼른 빨리 가. 곰탱아, 빨리 가. 고구, 고곰탱이, 원주곰탱아, 곰탱아, 빨리 먹어. 어디가 어디, 그리 왜 가? 아유, 젊은 새끼 하여튼 저거 하여튼, 응? 사료가 맛있었어. 응. 더 먹지 왜. 그렇게 어슬렁어슬렁 대고 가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밥을 줘도 엄마한테 정을 안 주네. 빨리 와. 엄마 저쪽으로 갈게. 아이고. 응, 응. 아, 누가 여자 같은데. 어, 수술해줘야 되는데 만날 수가 있어야지. 새끼도 있을 것 같고.
먹어. 많이 먹고 가. 응? 나 간다. 애기야, 많이 먹고 가. 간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찾길 조심해라. 아유, 참 무섭다. 간다.